Why deny me? It ain't a crime to hold the torch for
안녕하세요. 영등포에서 사진하고 유튜브 하는 리뷰톡톡이라고 합니다. 리뷰톡톡. 네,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 모르겠네요. 이번 추석 때 저는 한 4kg가 쪘습니다. <laughs> 저번 주 언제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건강검진을 받았어요. 월요일인가 화요일에. 근데 추석 연휴 동안 송편을 너무 많이 <laughs> 먹었더니 몸무게를 쟀더니 4kg가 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놀라운 인체의 신비를 경험하고 있고, 체력적으로는 많이 비축을 다시 해서 체력적으로 많이 회복을 해서 오늘 영상 이렇게 찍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rf 70-200 아라빠라고 불리는 끝판왕 렌즈 <laughs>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에 있는 이게 바로 그 아라빠입니다. RF 70-200 FE, 그다음 손탈방 당연히 들어있고요. 양진방적이야 뭐 당연한 거죠. 일단은 뭐 줌 렌즈이기 때문에 단렌즈의 그런 쨍함 아니면 그런 단렌즈의 화질과는 비교하기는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화질이나 아니면 AF 속도에 있어서 거의 끝판왕을 달리는 친구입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깔 게 없다라는 게 저의 총평이에요. 저의 감상평 이고요. EOS R6랑 물려서 촬영을 했을 때 원거리도 그렇고 단거리도 그렇고 AF 부분에서는 정말 뭐 흠잡을 데 없는 이 렌즈를 사용하면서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먼저는 출사를 여러 번 다녀왔었고, 또 최근에도 노들섬에 가가지고 촬영을 한번 했었고, 영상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사진 부분에 있어서 이 친구를 깔만한 요소가 있을까 싶네요. 이 후드를 빼면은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제가 지금 BW 필터를 쓰고 있는데 그거 뺀다고 해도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본체가. 제 얼굴이 좀 큰 편인데 제 얼굴보다 작습니다.
리뷰톡톡.
예전엔 타마빠를 쓰고 있었는데 타마빠 같은 경우는 길이가 한 그냥 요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친구는 70mm 단에서는 이 정도, 굉장히 컴팩트하죠. 이너 줌이었으면 좋았겠지만 코가 나오는, 경통이 나오는 줌이고요. 네, 아쉬웠던 점은 정말 이 코가 나온다는 점, 그 다음에 요 tripod mount 시키는 요거 있잖아요. 이거가 이제 네, 이게 삼각대 마운트 링인데 여기가 기스가 좀 잘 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비디오 플레이트를 한 번 체결시키고 한 번 뺐고 가방에 이제 좀 보관하고 다녔는데 거기서 쓸렸는지 벌써 여기 기스가 조금 생겼어요. 근데 벌써 제가 구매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기스가 생겨서, 제가 타마빠나 이런 애들은 몇 년을 써도 괜찮았었거든요. 사실 저는 막 던지면서 쓰는 스타일이 아니고 해봤자 가방에 조금 스치고 아니면 제 옷에 조금 스칠 텐데 벌써 기스가 살짝 나서, 이제 요 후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여닫을 수 있는 자그마한 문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고 한다면, 가변 필터들 같은 경우 그 후드를 낀 상태에서 조작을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왜냐면 닫혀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서 할 수도 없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기 열어가지고 가변 조리개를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예전 습관이 있기 때문에 이 후드의 이 부분 잘 안 쓰고 후드 체결 안 하고 ND 필터는 쓰는 편이고요. 일단은 뭐 BW 필터를 껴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걱정되는 부분은 없고, 후드를 꼈을 때의 전체적인 느낌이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길이, 구경은 77mm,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는 이 삼각대 마운트 링을 제외하면은 1070g, 그러니까 거의 1kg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붙였을 때는 한 1.1kg 정도 되겠죠. 길이 같은 경우는 제 한 뼘도 안 돼요. 이게 보시면은 길이는 제 한 뼘도 안 됩니다. 촬영 최단 거리 같은 경우는 70cm입니다. 0.7m. 그래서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네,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의 거리에서부터 초점을 잡고 찍을 수 있는 그 정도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다이얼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처음에 뭐 풀에서 2.5m 무한대, 뭐 AF, MF, stabilizer on off, 그 다음에 stabilizer mode 1, 2, 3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거는 뭐 다들 아시겠죠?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요거는 이 풀 같은 경우는 2.5m 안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 띡 하면은 2.5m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설정을 해두어서 조금 멀리 있는 피사체들을 잡을 때 모터가 이렇게 왔다 갔다 시간이 더 걸릴 일이 없게끔 조금 절약해주는 그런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켜놓고 가까이서 찍으려고 하면은 가까이 안 찍힙니다. 요거는. 그래서 풀에서 2.5m에서 무한대 요거, 그 다음에 밑에 거 밑에 거 다 넘어가고요. 맨 아래 보시면 이 stabilizer 1, 2, 3 모드가 있는데, 1 같은 경우는 정지된 피사체를 촬영할 때 쓰는 모드이고, 두 번째는 패닝 샷 같은 거 요쪽 이렇게 횡단으로 움직이는, 네, 요런 느낌의 그러니까 요걸 잡아주는 거죠. 요걸 잡아주는 모드겠죠. 패닝을 쓸 때 좋은 그런 모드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스포츠나 아니면은 뭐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카메라도 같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손떨림을 해야 될 경우, 그런데 사용하는 모드가 넘버 3, 네, 모드 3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뭐 저 같은 경우는 모드 무조건 1에다 놓고 사용을 하는 편이고, 패닝을 쓸 때는 저는 2까지 넣는데 3은 아직까지 써본 적은 없어요. 네, 그래서 홈페이지를 보면은 펜싱을 하는 사람들 뭐 찍을 때 이런 거 예시 사진으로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모드 1로 놓고 촬영을 합니다. 이제 방진방적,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방진방적이 당연히 RF, 아라바에도 채택이 되어 있고, 요 버튼들 사이사이, 뭐 렌즈 사이사이, 뭐 경통 사이사이, 요 줌 안에 뭐 이런 것들은 물방울과 먼지들을 다 막아준다고 얘기를 해요. 제가 비 맞으면서 촬영은 해봤지만 이 비를 쏘면서 촬영한 적은 없어서 완벽하다고 뭐 말씀을 드리긴 쉽지는 않겠고, 하지만 분명히 제가 산에서, 김천에서 비 맞으면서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망원 줌 중에서는 작은 편이라고 하더라도 결과 어쨌든 1kg가 넘기 때문에 제가 가벼움을 좀 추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한테는 최고의 선택인 것 같고요. 어쨌든 controlling도 달려있고, 여기 초점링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그 다음에 줌링도 마찬가지로, 네, 뭐 이런 소리는 조금 들리지만, 네, 굉장히 스무스하게 움직이고, 네, 이제 촬영 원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김천에서 찍었던 70-200으로 촬영했던 완전 원본 영상입니다. 로그 영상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원본 영상이에요.
I slept all night on a big water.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쁜 힐링 영상입니다.
Seagulls were dancing on the
제가 스케일을 막 300%, 200% 왔다 갔다 할 거예요.
I woke up for the sunrise on the sea. Such a precious gift to me. The salty breeze and the waves. The slow pace, the salty breeze and the waves. I'm at the right place.
네, 이제 사진을 보실 텐데 노들섬에서 촬영했던 사진이고, 먼저 70-200이 어떤 느낌의 보케를 주는지, 그 다음은 마찬가지로 노들섬에서 바라본 사진입니다.
Yesterday we followed the road of the moon. We drove all day towards the cold.
그래서 70-200이 어떤 느낌으로 찍히는지, 그 어떤 화각대 느낌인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It remembered me the beauty of this life. Such a feeling to be alive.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경 같은 경우는 빛갈라짐이 어떤지, 보케 모양이 어떤지, 그 다음에 어떤 느낌의 표현을 해주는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e salty breeze in my lungs. And back to where I'm from. The salty breeze in my lungs. On and on and on and on.
그 다음은 보케 모양인데요. 가운데는 원형이고 주변부로 갈수록 레몬 형태를 띱니다. 약간의 양파링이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70-200을 많이 사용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행사 이벤트 촬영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야외에서 아이들 촬영하는 것도 아니어서 보통 2470에 85mm 아니면 50mm 하나로 보통 촬영을 모두 끝내기 때문에, 이 망원 렌즈는 저는 사실 영국을 가서 쓸 일이 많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를. 왜냐면 여행이나 아니면 풍경 같은 거 예쁘게 좀 찍으려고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이 rf 70-200 같은 경우는 가장 제가 놀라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손떨림 방지입니다. 손떨림 방지 성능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이게 스펙상에서는 5stop이고 R6 같은 경우는 바디 손떨방도 내장돼 있고 R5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합치면 한 10stop 이렇게 돼 있는데, 홈페이지에서는 8stop까지 8.5stop 요 정도까지만 손떨방을 지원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너무 충분합니다. 제가 파나소닉 GH5까지는 손에 쥐어봤는데 GH5급은 절대 아니지만 근데 G85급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dual IS라고 부르는데 바디랑 렌즈 두 개의 손떨방을 동시에 지원하기 때문에 어마막지합니다. 그래서 걸어서 찍을 때 그냥 일반적으로 걸을 때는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지만, 그러니까 짐벌급은 절대 안 되지만, 하지만 닌자워크를 사용하고 조심스럽게 걸었을 경우에는 프레임 안정기까지 돌린다고 했을 때 흔들림 보정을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아니면은 디지털을 통해서 진행한다고 했을 때 정말 유사하게, 짐벌 유사하게까지 표현이 가능은 합니다. 만약에 내가 혼자서 촬영하는데 삼각대나 아니면은 무거운 짐벌들, 뭐 무빙이 크지 않을 경우는 handheld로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닌자워크만 잘 사용하고.
네, handheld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닌자워크 안 하고 있고요. 그냥 걷고 있어요. 닌자워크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닌자워크 중. 닌자워크 하면서 걸어가고 있어요. 닌자워크 중 그냥 걷겠습니다.
다음은 그냥 서서 handheld로 찍은 영상입니다. 참 잘 잡아요.
Handheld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오늘 공원에서 계속 역광을 상황에서 촬영을 계속 하는데 flare를 잘 찾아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일부러 조금 역광을 줘가지고 조금 햇빛 쪽을 좀 바라보고 촬영을 하려고 했을 때도 이게 flare가 생기지 않고 고스트도 별로 생기지 않아서 일부러 조금 그런 것들을 주기 위해서는 저렴이 필터들, 켄코 필터나 이런 것들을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 USM 모터를 통해서 굉장히 조용하고 신속하게 AF를 구현을 해뒀고 전체적인 퀄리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별점을 제가 굳이 매긴다면은 별점 한 4.5점. 네, 4.5점. 만약에 이 크기 이너줌이라면은 <laughs> 5점, 5점, 5점 만점에 6점 드리겠습니다. 요 성능의 이너줌이라면은. 그래서 오늘은 RF 70-200 f2.8L 렌즈, 알아빠 렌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 렌즈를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어쨌든 제가 또 사용해보면서 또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도 사용하면서 좀 이 부분은 더 리뷰를 진행해야겠다, 아니면 이 부분은 영상을 또 만들어야겠다는 부분은 제가 추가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뭐 다양하게 샘플 영상도 만들어 봤고 또 샘플 사진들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혹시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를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Good day. 안녕.